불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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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샷. <laughs> 춘 늘니까 오 정비하세요.
역시 불춘원샷.
나는 앉아있다. 생각하는 남기사. 어어어어 어, <laughs> 심해씨! 어 뭐야 설마? <laughs> 심해씨!
아이고 잘 내려오면 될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?
야 그러게 말입니다. 어어어 대리님! 대리님!
많이도 내려오셨습니다 진짜로. <laughs> 일단
일단 살려주세요.
어, 레드데이님 그런데 등산하시느라 다리가 덜덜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하하하하.
아 고맙습니다.
떨리고 계신데?
올라갈 수 있나 이거? <laughs> 저희 다시 내려올 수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예, 여기 좀 있겠습니다.
지금 죽어가지고요. 누가 좀 대신 가주시면 안 됩니까?
오!
공비행 해드릴 테니 떨어지라고 하죠. 니은 키읔 키읔 키읔.
대리님, 대리님 그 치료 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심혜씨 일로 와봐요.
연락처가
이쪽이 좀 더 완만해 보입니다.
아, 네,
어어어 너 <laughs> 심혜씨! 아! 아! <laughs> 이태희님 부탁드립니다.
한 번만 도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올려주세요.
이거 꼭 보면
근데 어떻게 차만 거기 놔두고 두 분만 굴러 떨어지셨습니까?
보물 찾다 그랬습니다.
한번 뛰어내려 보십니까?
이 가겠습니다.
부탁드리겠습니다.
자!
감사합니다.
오케이.
너, 아, 심혜씨! 이 대위님 저희 혹시 또 떨어질까봐 이 보고 계신 거 아닙니까?
<laughs> 근데 차 각도가 진짜 신기하다.
여기는 그럼 안 봐도 됩니까?
예, 여긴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럼 제 거 나온 거를 드세요 그걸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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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아이고.
꼭 닭공장 가주실 수 있을까요? 미호 선생님.
살아있어? <laughs> 살아있어?
이따 그럼 분위기 좋게 이 철도길로 가는 거 어떻습니까?
완전 좋습니다. 근데 이거 가다가 기차랑 부딪혀서 또 그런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겠지요?
아, 차 움직인다.
주실 수 있는 분 계세요?
차 움직인다. 차 움직인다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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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이거 근데 더블유더블유 아니었냐?
더블유더블유인데. 이거 무슨 일이 생기면 우리 대표님 데리고 탈출해야 됩니다.
이거 그니까요.
너무 진작에 잘 느껴서 너무 당황스러운데?
저 그래서 차 저기 있어요.
차 어떤 겁니까, 야미씨?
종료하네. 아, 나 너무 민망하다.
이거 이거 이거.
내 총알.
이 시동 걸어놓을게요.
저도 지금 콜들 받고는 있는데 일단 대기하겠습니다.
네. 이거 갱분들 옆에서 대기하고 있는 거 보니까 뭐, 뭐 할까?
일 터지려는 것 같아요. 뭐야 뭐야 뭐야? 야미씨! 지금 대표님! 대표님! 이쪽으로 오세요!
갑니다! 도망갑시다!
탈출해요! 야미씨 어디 갔어? 대표님 타세요! 제가 야미씨 데리고 올게요.
대표님, 야미씨 데리고 오겠습니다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어, 너무 무섭습니다, 너무 무섭습니다.
피하세요, 피하세요. 야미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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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세요, 빨리!
같이 도망가요. 사장님 어디 갔어요?
제가 대피시켰습니다.
네네네네.
혹시 그러면 지금 일은 안 옵니까? 콜 안 옵니까?
이 콜도 하나도 안 옵니다.
콜 안 콜이 안 옵니다.
남기사입니다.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
조지가지트 파이브로 와주세요.
조지가지트요?
예, 조지가지트 파이브요.
아, 일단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대표님, 조지가지트 파이브로 와달라는데 갈까요?
아, 조지가지트 파이브요? 아니, 조직은 좀 일단 무서운데요? 약간 가기가 지금?
대표님, 제가 혼자 가가지고 한번 또 이야기도 들어보고 이 소문도 좀 들어보고 오겠습니다.
가면 납치당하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이거 납치당하시는 거 아니야?
이 저 제 한 몸 지킬 자신 있습니다. 그리고 진상을 파악해야 저희도 그 대응을 하죠. 다녀오겠습니다.
총 하나 들고 가십시오.
총 챙겨놨습니다. 대표님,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이 저 꼭 돌아올 겁니다. 이 제가 만약 무사히 돌아온다면 이 다음엔 드라이브 나가죠. 다녀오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꼭 무사히 돌아오, 무사히 돌아오.
저기요, 정호성 씨, 지금 이 자리에서 춤은 좀 아니지 않습니까?
아, 그 약간 엉덩이가 가려워가지고 미안합니다.
채통을 지켜주십시오.
괜찮습니다. 이 짝으로 와요, 이 짝.
왜 정비소에서 이러는 걸까요?
그러니까요.
모르겠어요.
그래서 뭐 불만 있습니까? 불만이 많지.
이 민중의 곰팡이.
야, 네가 여기 지금 들어와서
대표님, 대표님, 피해야 됩니다. 피해야 돼요. 밖에 특공대입니다. 다 나오세요. 다 나오세요. 대표소 나와. 정비소 나와.
나와, 나와, 나와. 우리 아무것도 몰라. 우리 나와.
일단 저희 이 층으로 갑시다. 이 층으로. 야, 이거 총격전입니다. 정비소 전 직원 이 층으로 대피하세요. 조심하세요. 야민씨, 신미씨. 하, 나오라니까 신미씨, 야민씨.
경찰이랑 갱이랑 싸우는 건가요?
맞습니다. 경찰과 갱의 전면 충돌입니다. 뭐 끝났나 보다. 아, 이제 정리되었구나. 수리 필요하신 분, 수리 필요하신 분, 수리 받습니다. 수리 필요하신 분. 나 여기구나. 여기.
아쉽지만 그래도 이백만 원은 주셔야 됩니다. 알겠습니다.
살짝만 떠서. 어, 어, 어? 어, 어라? 왜 이래 이거? <laughs>
남 선배님!
삼박씨! 어. 아, 바닥 안 보이는 것 때문에 고도를 좀 더 올렸어야 되는데.
선생님, 저도 불탔습니다. 선생님, 저 죽었습니다.
죽었다고요?
네, 선생님, 저도 누웠습니다. 선생님, 이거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제가 부르겠습니다. 아, 결국 나도 하나 먹었구나.
근데 저는 저는 길 잃은 할머니를 태워드리고 정비소 일이 바쁘다 보니까 죄송합니다.
역주행하셨죠?
시청자님 죄송합니다.
네, 확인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야, 인정이 많으신 분이군요.
그럼요.
맞아요. 청장님이 참 좋으신 분이에요.
저는 일대 청장과 다르게 시민을 위해 일할 것입니다.
아, 이대 청장님은 다르시군요.
감사합니다.
역시 그
들어가시죠.
역시 청,
그분과는 다릅니다.
갈라진 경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야, 갈라진 경찰 멋집니다.
역시 이대 청장. 역시 이대 청장.
들어가시죠.
어, 제 차는 왜 쓰레기 나오겠지 뭐. 에? 보물찾기에서 슈림프 버거가 나오는데요. 땅속에 있는 거 먹어도 되는 겁니까?
자연산이니까 맛있게 드십시오.
햄버거가 자연산이 맞습니까?
땅에서 나는 고구마나 감자 같은 것이에요. 혹시 도시에서 너무 오래 사신 거 아닙니까? 원래 햄버거는 농사꾼분들의 땀과 열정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.
아, 제가 또 이제 도시 촌놈이었군요. 죄송합니다. 햄버거는 원래 농사 짓는 거라는 걸 제가 몰랐습니다.
이제라도 알아줘서 감사합니다.
음? <laughs> 음? 야, 노래 한 곡 준비해오라 했는데. 아, 근데 준비 안 했거든. 어떡하지? 나 못 부르겠다 했는데. 나 굿모닝 부르자고? 이 그건 좀 아니지 않을까? 이지투 댄스는 더 아니지 않을까? 아파트 부르라고? 아파트 아파트 씨엠송 메들리 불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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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샷 이거랑 엔진 청소하셨나요? 이거 원불이 뭐지 이거? 아, 살균 하우젠 이 불춘 원샷 따다라다라라란 나의 정비 인생 달라졌다. 노래를 잘한다고? 아니야. <laughs> 무슨 소리야 이게. 이 전혀 아니야.
오,
오, 야, 경치 좋은데요.
오, 너무 좋은데?
오.
좋아요.
여기 여기서 일단 할까요?
모나코.
괜찮은데?
좋습니다.
좋습니다.
요트도 보이고 이 저기 또 관람차도 보이고 너무 좋습니다.
오, 오, 낭만.
야, 너무 좋은데? 뭐야 되지? 이런 분위기면 트로트라도 하나 불러야 될 것 같은데. 이지투 댄스는 진짜 아니야. 야미씨, 어떤 노래 부릅니까? 너 좀 부를 줄 아는 노래가 없는데요.
남 선배님 혹시 그럼 동요 어떠십니까?
이 동요를 부르라고요? 저한테요. 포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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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기 물고기 저 깊은 바다에서 찾아왔어요. 포뇨 포뇨 포뇨. 영혼이 느껴진다.
날아올라 저 하늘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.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. 당신은 나의
<laughs> 울고 싶다. 대, 대, 대표님?
합니다.
혹시 퇴사 가능합니까?
왜요 왜요 왜요?
이 도저히 못하겠습니다.
기사님이 차례입니까?
<laughs> 이 죽고 싶습니다. 저는 벼락의 포류 이딴 거 준비했다고요.
아니요, 남, 남기사님, 남기사님의 목소리로는 노래를 못 부를 수가 없습니다.
못 부릅니다. 못 불러요. 이 대체 뭘 기대하시는 겁니까? 이 저 그런 부를 줄 아는 노래가 Easy to Dance 이딴 거밖에 없습니다.
못 불러도 됩니다.
이지도 댄스 좋습니다.
이지투 댄스도 괜찮습니다.
좋습니다.
아, 또 물론 너무 이 좋아하는 이 또 그래도 즐겨 이딴 건 아니고요. 이 좋아하는 노래인데 여기서 부르면은 제가 정말 많이 창피해지는 이 진짜 부릅니까 이걸?
네. 근데 이렇게 빼니까 존내 기대되는데?
이 정적이네. 이딴 거 아니야. 너무 좋아하는 노래야. 내 좋아해서 그래. 너무 긴장해서 말이 헛나왔네. 나 하... 하... 이게 맞나? 어, 나 잠깐 토할 것 같아. 가지고 싶어요! 시끄러워!
와!
와!
아니, 남궁형님, 근데 뭔 말인지 알겠어요.
저는 살렸다.
목소리가 좋거든요. 묘하게 음치야. 약간.
말했지 않습니까? 음치라고요.
Easy to dance. Easy to dance.
저 원래 노래를 안 부릅니다.
Easy to dance.
기악 창법밖에 못하기 때문에.
이제 남기사님은 마음 편하게 앉아서 들으십시오. 아, 남기사님!
어?
죽습니다!
<laughs> 이 저를 죽이세요 그냥! 아파하고 사랑을 기다리는 외톨이 꿈이길 뭐래 날 몰라.
십일, 이십일에 이 정도로 하면 정비소에서 알게 된 사람들과 직원들과 보내는 시간들은 재밌고 소중한 기억으로 평생 남을 것 같습니다.
이쁘구나.
한 장만 찍어주셔도 됩니다. 저희 진짜 사진 찍는 것 같습니다.
꿀촌. 꿀촌.
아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삼 주간의 봉누도 생활 같이 해준 우리 사람들, 그리고 시청자들, 동료들, 그리고 이 세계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노력한 모든 사람들, 그 사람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너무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. 남기사는 여기서 끝나지만 앞으로도 재밌는 그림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보지. 다들 함께해서 너무나도 고맙습니다.